이 주제를 딱 주셨는데 성공하는 해외 취업의 길이라는 주제를 저한테 맡겨주셨어요.
회사에 앉아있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근데 어떠세요, 기분이? 도대체 나보고 뭘 하라는 거지?
그리고 나는 뭘 잘하는 사람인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그래서 yes or no의 질문을 던질 수 있는
나를 뽑아서 영주권을 발급해 주는 것이 미국의 국익에 부합하는 거다.
성공하는 해외 취업의 길에 들어설 수 있겠다.
나를 영주권, 나에게 영주권을 달라.
저는 에어비앤비에서 일을 하고 있는 유호현이고요. 네, 엔지니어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책을 썼는데요. 저만 쓴 게 아니라 한 다섯 명이 같이 썼어요. 왜 책을 쓰게 됐냐? 제가 처음엔 트위터에서 일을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에어비앤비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트위터에 딱 들어갔는데 일을 안 시키는 거예요, 회사에서. 그리고 돈은 되게 많이 주는 거예요. 얘네가 왜 이러지 나한테? <laughs> 뭐 했다고 회사가 나한테 그 돈을 주지? 그래서 이제 같이 모여서 고민하고 글도 쓰게 되고 책도 쓰게 되더라고요. 저는 회사가 그래서 미래가 없어서 망할 줄 알았는데 에어비앤비도 그렇고 트위터도 그렇고 되게 잘 나가잖아요, 지금. 수평적 조직이다 뭐 그런 얘기도 많이 있었고 프로페셔널한 사람들의 모임이다 뭐 전문가 조직이다 뭐 여러 가지 말이 있었는데 가장 핵심적인 차이가 위계 조직과 역할 조직이라는 차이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희끼리 이제 토론 끝에 이게 결론을 낸 건데, 위계 조직은 맨 위에 있는 사람이 모든 결정을 다 해요. 그래서 이 그림을 보시면 맨 위에 있는 사람이 머리가 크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올수록 머리가 줄어들죠? 그리고 맨 밑에는 머리가 없어요. 맨 밑에 사람은 일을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자꾸 말하고 뭐 질문하고 그러면 안 돼요. 시키는 거 빨리빨리 하고, 그리고서는 실행을 해서 보고서를 싹 써서 보고서를 올려요. 그럼 보고서를 다 취합을 해서 오른쪽에 보면 인포메이션이 올라가죠? 보고서를 취합을 해서 맨 위에서 사장님이 결정을 딱 내려요. 그럼 다시 결정사항이 내려오고, 그럼 아랫사람들이 열심히 하고. 우리는 제조업으로 성공을 해서 제조업의 방식만 알고 있어서 제조업으로 모든 걸 다 해요. 제조업 방식으로 금융도 하고 제조업 방식으로 소프트웨어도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한 비효율이 생겨서 지금 우리나라도 고민을 시작했죠. 역할 조직 같은 경우는 뭐냐면 실리콘밸리 조직은 각 역할을 맡은 사람이 결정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이너가 정말 예, 예쁜 핸드폰을 디자인을 했다. 근데 사장님이 싫다 그랬다. 위계 조직에서는 그 핸드폰은 시장에 못 나가요. 사장님이 싫다 그랬으니까. 사장님이 최종 결정권자니까. 근데 역할 조직에서는 아, 그건 사장님 개인 의견이시고 최종 결정은 디자이너가 하는 거죠. 그 핸드폰은 디자이너의 그런 역량이 담긴 디자이너의 커리어예요. 디자이너가 잘 돼도 디자이너 책임, 안 돼도 디자이너 책임. 근데 사장님이 안 된다 그래서 시장에 못 나갔으면은 안 돼도 사장님 책임, 잘 돼도 사장님 책임이죠. 그래서 위계 조직에서는 위에서 책임을 져준다는 개념이 있어요. 역할 조직에선 백 퍼센트 각 전문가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근데 전문가라는 게 우리나라에서 전문직 하면은 엄청 일 잘하고 막 엄청 뛰어난 사람들이잖아요. 그 뜻이 아니라 전문가라는 거는 그 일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제가 아마 이건희 회장보다 스티브 잡스보다 제 프로그램 코딩은 더 잘할걸요? 역할 조직에선 전문가를 데려왔으니까 정보를 다 줘야 되고, 우리 회사에 가는 방향과 뭐 우리 회사가 앞으로 어느 시장에 진출할 건지 그런 걸 다 알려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위계 조직의 최고의 인재예요. 이 친구한테 일이 어떻게 나가냐? 우리 계획서 이렇게 있고 이백 장짜리 기획서 있고 여기에 네가 필요한 모든 정보는 다 담았어. 그러니까 다음 주까지 해와 라고 하면은 위계 조직에서는 이렇게 대답하죠. 네, 알겠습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최고의 인재예요. 역할 조직에서는 어떻게 일을 하냐? 이런 시스템이 필요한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봐요. 그럼 이 친구가 질문을 시작해요. 이거 왜 하는 겁니까? 우리 어느 시장으로 진출할 겁니까? 우리가 앞으로 뭐 얼만큼 많은 리소스를 투입할 수 있습니까? 정보를 많이 얻어서 자기가 결정을 하기 위해서. 근데 역할 조직에 위계 조직 최고 인재가 가면 어떻게 되느냐? 역할 조직에서 아까처럼 이렇게 시키겠죠? 우리 payment 시스템 필요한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럼 위계 조직 최고 인재는 뭐라고 답을 할까요? 맡겨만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시킬, 시킬 사람이 없다고요. <laughs> 당신이 전문가라고요. 그래서 제가 회사에 처음 들어가서 트위터에 처음 들어가서 딱 앉아있는데 아무도 일을 안 시키는 거예요, 저한테. 결국은 이거죠. 야, 내가, 우리가 트위터가 너를 자연언어 처리 전문가로 뽑아서 우리 문제를 해결하라고 데리고 왔는데 왜 너는 멀뚱멀뚱 앉아있냐. <laughs> 네가 알아서 해결을 해야지. 네가 전문가니까. 역할 조직 최고의 인재가 위계 조직에 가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사람이 되고, 위계 조직 최고 인재가 역할 조직에 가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제가 에어비앤비에 지금 payment 팀에 있거든요. Payment 팀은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결제팀이에요. 제가 버그를 만들어서 하루 한 두 시간 동안 이만 불이 날아간 적이 있어요. 어떻게 복구도 안 돼요. <laughs> 누군가의 은행의 계좌에 들어간 거예요. 진짜 밤새 엄청 고민했어요. 나 내일 회사 가면 죽었다, 진짜. <laughs> 이걸 내가 어떻게 책임져야 되나. 아침에 가서 매니저한테 야, 매니저야, 나 이만 불 날린 것 같아. 어떡하지? 그랬더니 매니저가 post-mortem이라는 걸 쓰재요. Post-mortem이 뭐냐면 포스트는 다음이란 뜻이에요. Mortem은 죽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죽음 후, 사후 부검이에요. 이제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시말서 같은 건데요. 시작부터 끝까지 내가 무슨 사고를 쳤고 내가 이 사고를 어떻게 발견했고 앞으로 이 사고를 다시 반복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걸 쭉 자세하게 쓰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밑에 submit 버튼이 있어요. Submit 버튼 옆에 노트가 딱 써 있어요. 이 submit 버튼을 누르면 전 직원에게 이메일로 전달됩니다. 정말 온 생각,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저 이제 이 회사에서 끝났다. 나는 승진도 못할 거고 부주의해서 이만 불 날려먹은 사람으로 회사에서 찍히겠다. 근데 어쨌든 눌러야 되니까 눌렀어요. Submit 버튼을. 그리고 이제 답글이 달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용이 야, 너무 고맙다 그러는 거예요. 네 덕분에 앞으로 이 사고를 다시 안 일어나게 됐다. 네가 공개적으로 네 실수를 인정하고 분석을 하고 그거에 대한 대책까지 세워줘서 너무 고맙다. 그래서 이걸 blameless postmortem이라거든요. Blame하지 않는. 서로 비난하고 막 너 때문에 이만 불 날라갔잖아가 아니라 야, 이만 불이 날라갔어. 뭐가 문제였냐? 뭔가 시스템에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제 잘못이 아닌 거예요. 지금 이만 불을 날렸지만 나중에 백만 불 날릴 거를 막은 사람이 돼서 나중에 승진할 때, 승진 심사를 할 때 내가 이런 사고를 쳤는데 이런 postmortem을 써서 사고를 예방을 했다라고 썼더니 승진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아, 얘는 책임질 수 있는 사람이고 그러면은 시니어 엔지니어로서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근데 위계 조직에서는 내가 그런 큰 실수를 하면 <clears throat> 과장님이 징계를 받고 부장님이 징계를 받고 그러잖아요. 아니면 꼬리 자르기라는 게 있죠, 전문 용어로. 이제 밑에 애가 책임지고 물러나는 거죠, 그냥. 그런 잘못을 숨기게 되고, 그런 폭탄 돌리기 하게 되고, 그러면 나중에 어디선가 큰 문제가 생기고. 실리콘밸리에선 이걸 굉장히 중요시해요. Blameless postmortem에서 자기 자신에게 책임을 지는 거, 자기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시스템적으로 만드는 거. 취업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미국 와가지고서는 제일 이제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너 자바 잘해? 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고요. 뭐 시켜, 뭐 앞으로 하면서도 열심히 배우는 자세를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면접관 입장에서는 우리 자바 잘하는 사람 뽑는데 넌 왜 왔냐 여기. <laughs> 우리나라에서 그 취업할 때 job description에 뭐가 나오죠? 근면성실, 용모단정, 열심히 일할 사람. 그리고 사실 거기에 나오는 얘기를 면접할 때 별로 안 하잖아요. 역할 조직에서는 거기에 나온 게 다예요. 그거 이상 일을 시키면 불법이에요. 나는 요거는 이런 경험이 있고 이렇게 할 줄 알고, 여기 뭐 마케팅 경험, 경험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 난 마케팅으로 뭐 해봤고, 아주 자세하게 내가 이 job description에 맞춰서 뭘 할 줄 아는 사람이냐를 해야 돼요. 이게 제가 회사에 앉아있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페이스북에 올려봤어요. 아, 하루하루 사는 게 너무 행복하다. 회사에 있는 게 행복하다. 그랬더니 댓글에 이거 뭐야 무서워. 너 마약하는 거 아니지. 뭐 병원에 빨리 가봐. 뭐 제가 한국에서 회사 생활을 할 때는 생각해보니까 불행한 게 디폴트였고 행복한 게 이상한 일이었어요. 근데 여기서는 행복한 게 디폴트고 불행하면 난리가 나요. 불행하면 뭐 매니저부터 시작해서 난리가 나요. 왜 그런가? 매슬로 욕망의 피라미드라고 있잖아요. 사람이 행복해지려면은 자아실현까지, 생리적 욕구부터 자아실현까지 다 채워줘야 돼요. 회사에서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잘 먹고 잘 쉬고, 협박당하거나 괴롭힘 당하지 않고, 팀원들하고 원만한 관계를 갖고, 그래서 애정 소속감 욕구를 채우고, 존경 욕구, 회사가 내 가치를 인정하고 기대해줘야 되고, 그리고 자아실현 욕구, 내 장점과 전문성을 살려서 내 자발적으로 기, 기여할 수 있어야 돼요. 근데 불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늘 피곤하고 힘들고, 예, 야근하고, 그럼 생리적 욕구부터 문제가 생기겠죠? 그리고 안전 욕구, 일 못하면 잘린다고 협박당하고 폭언을 당하면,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우리나라에서 사람들한테 motivation을 줄 때 하는 메커니즘이 협박이에요. <laughs> 너 이거 안 하면 혼나. 너 이거 안 하면 나중에 커서 어떻게 돼? 너 공부 지금 안 하면 나중에 커서 어떻게 돼? 라는 협박이에요. 그래서 이런 안전 욕구에 항상 위협을 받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적으로. 그리고 애정 소속 욕구, 팀원들 간의 관계가 경쟁 관계가 되죠. 공채로 들어서 다 비슷비슷한 일 하잖아요.
역할 조직에서는 각 전문가니까 서로 경쟁을 안 해도 되는데 그냥 저는 레벨, 낮은 레벨로 평생을 살아도 돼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무조건 올라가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자아실현 욕구, 내가 싫어하는 일을 해야만 한다. 내가 하고 있는 일도 누가 하라 그래서 하면 하기 싫어요. 근데 위계 조직에서는 항상 시키는 일을 해야 되니까 행복하기가 진짜 힘들죠. 회사의 미션이 뭐고 내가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가, 그리고 나는 뭘 잘하는 사람인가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다 듣고 내가 판단해야 돼요. 내 상황에 맞춰서. 예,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